안녕하세요. 차은선 작곡가입니다. 오늘은 시편 54편 찬송가 2절 가사를 살펴보시겠습니다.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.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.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. 여호와여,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. 네, 여기까지가 2절 가사였습니다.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고 매 시간 시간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저에 대한 응원, 구독, 좋아요, 댓글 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